후요. 이천십팔 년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의 발매는 게임계에 있어 역사적인 한 획이었습니다. 이전까지도 오픈월드 게임은 많이 있었지만 극한의 자유도와 함께 뚜렷한 순서가 없는 스토리라인, 보이지 않는 맵을 뚫어가는 재미와 보이는 모든 것과의 상호작용 등 젤다의 전설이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은 게임성을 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전작인 야숨이 발매된 지 이 년 만에 속편을 개발 중이라는 발표를 하게 되고 야숨을 플레이한 유저들은 새로운 기대감에 차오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전세계에 동시 발매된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수많은 평점 만점과 함께 메타스코어 구십육 점을 받아 전작에 뒤지지 않는 게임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저 또한 발매일 당일에 바로 디엘판을 구입해서 지금까지 오십 시간 정도 플레이한 것 같은데 아직 반의 반의 반도 진행이 안 됐어요. 야숨도 이백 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 왕눈은 또 얼마나 플레이하게 될까요? 플레이할수록 이번 작품이 전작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나아졌는지 또 이번 작만의 특징이 무엇인지 정말 잘 느껴졌습니다. 이번 영상은 주제 특성상 약간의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야숨을 처음 플레이했을 때 다들 이 장면에서 무언가 벅차오르는 느낌을 받지 않았나요? 왕눈 또한 야숨과 같이 하이랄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새로움이 없지 않을까 하는 불안이 있었는데요. 대륙 자체는 바뀌지 않았지만 그 속의 지형지물을 비롯하여 주요한 장소는 거의 모든 것이 바뀌어서 오히려 전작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맵 자체에도 감시요새나 동굴 같은 새로운 장소가 대거 등장해서 마치 몰랐던 지역을 새롭게 탐험하는 기분도 들었습니다. 거기에 하늘섬과 지저의 추가로 어마어마하게 커진 볼륨을 자랑했는데요. 기존의 오픈월드 게임과 같은 수평적인 모험이 아닌 수직적인 경로를 따라 신선한 모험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확 달라진 스킬들 또한 새로운 재미를 주었는데요. 발매 전 공개된 트레일러와 특허 공개로 인해 새로운 기술이 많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감이 가득했고 닌텐도는 절대 이 기대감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야숨에서의 특징이었던 오브젝트를 이용한 힌트가 맵 곳곳에 있어서 마치 어린이 과학상자처럼 널려있는 소재를 이용해 새로운 탈 것을 만들거나 무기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굴이나 우물 속같이 한번 내려가면 나올 수 없어 보이는 곳들도 텔레포트가 아닌 천장을 뚫어 탈출해 모험을 계속할 수 있고 이를 이용한 퀘스트도 있는 등 다양한 곳에 새로운 스킬들을 아낌없이 쓸 수 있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사당 퍼즐의 난이도가 너무 올랐다는 체감이 들었는데요. 특유의 불친절한 설명과 전작보다 더 유저들의 창의성을 시험하는 스킬이 있다 보니 더 그렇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전작의 비판을 수용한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야숨에서는 달리 쓸데가 없어 판매용으로만 사용했던 아이템들이 이제는 모두 쓸모있게 변했는데요. 스크랩 일드로 무기에 붙여서 공격력을 강화하거나 특수 능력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화살에 붙이거나 던져서 사용할 수도 있게 되어 더 이상 남는 아이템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아이템의 개수도 크게 늘었지만 더 이상 판매용으로 전락하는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뽑기 시스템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한 오픈월드의 특성상 전작에서는 목적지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게임을 접는 플레이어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이번 작에서는 전작보다 훨씬 친절해진 설명으로 길을 유도하기 때문에 길을 헤맬 염려는 훨씬 덜해졌습니다. 서브 퀘스트랑 에피소드 퀘스트에서 애니메이션이나 대사의 추가로 인해 볼거리가 많아졌고 메인 스토리 또한 세세하게 짜여있고 조력자들과 함께 전투를 할 수 있어서 더욱 생생하고 즐거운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시간적 배경이 전작의 몇 년 후이기 때문에 기존의 엔피씨들 또한 자라있거나 꿈을 이루어 다른 장소에 있기도 하는 등 새로운 곳에서 익숙한 엔피씨들과 상호작용해서 나를 알아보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 외에도 로딩 때 미니맵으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 표시되는 화면이나 한층 더 귀여워진 코로그 퍼즐, 사당을 제외하고는 전혀 로딩이 없는 여전한 seamless 오픈월드 등등 기대의 충족을 넘어 역시 닌텐도, 역시 젤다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올해의 신작 모두가 피해갈 수 없는 단점이 있다면 그건 바로 최적화가 아닐까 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특유의 고질적인 문제인 프레임 드랍이 이번 작에도 등장했는데요. 특히 비가 오는 날이나 특정 스킬을 쓸 경우 프레임이 삼십 이하로 떨어지거나 화질이 저하되기도 하는 등 전작보다 훨씬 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더 넓어진 맵과 더불어 그래픽 또한 훨씬 좋아져서 스위치의 성능이 이를 못 따라잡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한 은근하게 불편한 조작법 또한 단점으로 꼽히는데요.
한 번에 여러 키를 눌러서 선택해야 하는 창이나 스크랩 빌드를 이용한 무기 선택 시 프리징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 등 여러모로 조금 흥을 깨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트레일러에서는 하늘섬을 주요 무대로 소개했지만 하늘섬의 비중은 아무래도 아주 작은 편이라 하늘섬을 기대하신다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둥둥 떠있는 조그마한 지형을 요리조리 옮겨다녀야 하는 점프맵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쓰리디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나 이런 점에 약한 분들에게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맵 자체는 오히려 지저가 추가되어서 훨씬 더 넓은 맵을 탐방할 수 있어서 덜 아쉽긴 하지만 지하답게 엄청 넓은 맵이 깜깜하기까지 해서 길치 플레이어에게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거대한 볼륨이 풍부한 경험을 제공하긴 하지만 반대로 할 게 너무 많아 버겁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륙을 돌아다닐 때 느껴지는 쓸쓸함에 이어 지저라는 도끼 가득하고 어두운 곳은 비지엠까지 으스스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깊은 곳으로 갈수록 무서운 느낌이 배가 되어 공포게임을 연상시키기도 했는데요. 이전작보다 훨씬 다크한 분위기 때문에 무서운 게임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광대한 맵에 더불어 레벨 디자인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제가 컨트롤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시점 전환이 조금 느리게 되어서 눈먼 공격에 맞아 한 방에 죽어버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더구나 전작에서는 몬스터의 레벨이 순차적으로 올랐다고 하면 이번 작에서는 군데군데 높은 레벨의 몬스터가 섞여있는 경우가 있어서 갑작스런 죽음을 맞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메인퀘보다 서브퀘나 모험을 좋아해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는데 갑자기 보스 보코블린과 같이 무서운 몬스터들을 만나면 너무 무서워서 도망부터 다녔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준 높아진 에이아이의 속도나 에이치피도 향상되어서 일반 몹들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전투를 진행해야 하는 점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가디언이 없어서 더 이상 레이저에 벌벌 떨진 않아도 되는 점은 좋았습니다. 훨씬 더 무서운 몬스터가 많이 생겼지만요. 야숨이 기억을 잃은 링크가 야생에서 살아남으며 세상을 탐험하는 것이 주된 내용이라면 왕눈은 야숨에서 이미 경험한 세상을 더 넓게, 더 새롭게 경험해보는 것을 주된 목표로 삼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야숨은 왕눈을 위한 튜토리얼 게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같으면서도 다른 게임성을 보여주었는데요.
전작인 야숨은 오픈 월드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진입장벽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작품인 왕눈은 전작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픈 월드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게임이지만 너무나 높은 자유도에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불친절한 게임성 때문에 진입장벽은 좀 더 높아진 것 같았습니다. 더불어 스토리 또한 야숨의 몇 년 후를 다루고 있어서 전작을 안 해보셨다면 적어도 전작의 스토리 정도는 알아보고 플레이하는 게 좀 더 즐거운 경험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여담으로 바로 이전에 나온 스카이워드 소드 리마스터 또한 초대 하이랄 왕국 건설 이전 최초의 링크와 젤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하늘섬과 같이 겹치는 요소가 많고 스소만의 손맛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어 또 한 번 게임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었습니다. 야숨의 대성공으로 많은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출시한 만큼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훌륭한 전설을 또 한 번 만들어냈는데요. 야숨의 발매 이후 등장한 오픈월드 게임들이 영향을 많이 받은 만큼 이후의 게임들은 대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스타필드와 같은 대작에 많은 신작들이 발매 예정인데요. 왕눈은 이미 고티 강력 후보로 올라와 있을 만큼 엄청나게 대단한 게임성을 가졌으니 스위치가 있다면, 야숨을 해보셨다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럼 저는 다시 하이랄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